아, 네, 한국경제 독자 여러분, 이천이십사 년이 밝았습니다. 올해는 여러분들이 이루고자 하시는 것들 모두 이루고 정말 행복만 가득한 그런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한국경제신문 구독자 여러분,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이 밝았습니다. 새해 더 건강하시고요. 활기차게 활력 있게 한 해 또 살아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저 역시 그렇게 할게요. 감사합니다.
네, 한국경제 독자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 행복한 일만 가득하기를 소망하겠습니다. 저 박지후도 많이 기억해 주시고 지켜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한국경제 독자 여러분, 배우 신은수입니다. 이렇게 갑진년 이십사 년이 됐네요. 연초부터 이렇게 귀한 상 받게 되어 이 자리에 함께해서 너무 영광이고요. 요즘 감기가 많이 유행이고 걸리면 너무 아프다고 하니까 다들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고 올해도 건강하고 좋은 일 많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희 행보도 기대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한국경제신문 구독자 여러분, 어, 새해 복 정말 많이 받으시고 올 한해도 정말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한국경제신문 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배우 김택입니다. 요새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. 이번 독감이 굉장히 독하다고 하는데요. 다들 아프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이 새해가 밝았는데 올 한 해는 아픈 일 없이 모두 행복하시고 한 해 열심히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네, 여러분, 청룡의 해가 밝았습니다. 일단 새해 복 너무 많이 받으시고요. 올 한해는 모두가 건강하시고 즐거운 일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정하였습니다.
한국경제 구독자 여러분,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올 한 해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행복하세요. Happy New Year!
안녕하세요. 한국경제 독자님들, 저는 김아영입니다. 제가 이천이십삼 년 동안 여러분들께 다양한 모습으로 다가갔던 것 같은데요. 이천이십사 년에도 저한테 주어진 것들을 차근차근 차곡차곡 해나가는 배우로 다양한 모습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떤 해가 안 그랬냐만 싶지만 이천이십삼 년은 어떻게 보면 되게 다사다난했던 것 같고 올해는 좀 더 무탈하고 편안한 일들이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한국경제신문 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조현아입니다. 올 한 해 청룡의 해가 또 밝았는데요. 여러분 원하시는 것들 다 이루어지실 거예요. 그러니까 믿음으로 한 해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한국경, 한국경제신문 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미미입니다. 앞으로도 오마이걸 미미 많이 많이 기억해 주시고요. 앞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성장해 나가는 모습 많이 지켜봐 주세요. 많은 분들 지켜봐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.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한국경제 독자 여러분들. 올 한 해 이천이십사 년에도 항상 행복하고 또 건강하고 좋은 일만 가득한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한국경제 독자 여러분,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하는 일 모두 잘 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